서울에 48개 선거구가 있는데 이번에 국힘당 11명, 민주당 37명이 당선됐습니다. 당일 투표 결과만 보면 어떨까요? 국힘 28명, 민주 20명이었습니다. 사전만 보면 어떨까요? 국힘 4명, 민주 44명입니다. 서울에 모두 425개 동이 있습니다. 사전투표와 당일투표 결과를 비교했을 때 사전투표 결과가 더 좋았던 후보별 분포는 어떻게 될까요? 425대 빵, 민주당 승리입니다. 425대 빵. 모든 동에서 민주당 후보의 사전투표 결과가 당일 투표 결과보다 좋았습니다. 부산의 몇 개 동에서 민주당이 당일 투표보다 사전투표의 결과가 좋았을까요? 민주당이 후보를 낸 192개 동 전체에서 그랬습니다. 어느 동에서는 민주당이, 어느 동에서는 국힘당이 사전투표에서 유리했어야 정상입니다. 지도를 펼쳐놓고 한 후보가 특정 동에서 얻은 사전투표 득표율과 당일 투표 득표율을 비교해서 사전투표가 유리했던 후보의 당 색깔을 그 동에다 칠한다고 합시다. 민주는 파랑, 국힘은 빨강. 경기도에는 동이 모두 599개가 있습니다. 경기도 전체는 무슨 색으로 보일까요? 빨강과 파랑이 섞인 보라색? No no. 완전 파란색. 599개 모든 동이 민주당 후보 일색이었습니다. 여기가 공산국가입니까? 인천에는 모두 156개 동이 있습니다. 과연 몇 개 동에서 민주당 후보가 당일보다 사전투표에서 유리했을까요? 156개 동 전체에서 그랬습니다. 이건 156개 동전을 공중에 던졌을 때 모든 동전이 같은 면으로 떨어질 확률과 같습니다. 대전에 82개 동이 있습니다. 모든 동에서 민주당 후보가 당일 투표보다 사전투표에서 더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단 한 동의 예외도 없었습니다. 울산에는 55개 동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민주당이 후보를 낸 47개 동에서 단 한 곳의 예외도 없이 민주당 후보들이 모두 당일보다 사전투표에서 득표율이 높았습니다. 세종시에는 모두 24개의 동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민주당이 후보를 낸 11개 동에서 단 한 곳의 예외도 없이 모두 민주당 후보의 사전투표 득표율이 당일 투표 득표율보다 높았습니다. 제주도에는 모두 43개 동이 있습니다. 43개 동 모두에서 민주당 후보들의 사전투표 득표율이 당일 투표 득표율보다 높았습니다. 민주당 후보들은 모두 사전투표에서 무적이었습니다. 아, 이게 우연이라고 믿으라고요? 김밥이 옆구리 터지지도 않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